좀 이어서 할 건데요. 요거 있죠. Modify. 방금 전에 return 타입을 맞추느라고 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string으로 return을 해야 이런 문구가 나올 거고 또 article으로 return을 해야 해당 객체가 나올 거라서 부딪히는 상황이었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do modify 되는데? 객체 나왔고 id 뭐 12, 112 뭐 이러면은 글 나오고, 그쵸? 요 return 타입만 object로 바꾸면 해결이 됩니다. 근데 아마 object를 제가 따로 막 엄청 자세하게 말한 적이 없을 거예요. Object는 뭐냐면 얘가 속한 곳이 요 그 lang? 어, 맞네. 라이브러리들 다 뒤져보면은 요만큼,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 java.lang 안에 들어있는 애들은 뭐냐면 기본 동작 정도로 보시면 돼요. 기본 동작. 그래서 얘를 원래는 이제 java. 뭐 SQL이나 util이나 뭐 이런 거는 이런데 이렇게 다 import를 해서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있을까? Util 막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util, ArrayList, List 이런 거는 import를 해서 써야 돼요. 또 뭐 LocalDateTime이나 뭐 기타 등등 많이 썼었잖아요. 근데 lang은 진짜로 기본 동작에 관한 거라서 이거 따로 import 없이 쓸 수 있어요. 따로 필요 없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Object 클래스가 들어있는데 그냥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모든 자바 클래스는 object로부터 나왔다. 그러니까 아무거나 다 상속시킬 수 있는, 얘가 제일 그러니까 조상? 모든 클래스의 조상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클래스의 조상이기 때문에 모든 클래스는 이 안에 들어있는 기능을 무조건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근데 얘는 클래스잖아요. 얘도 클래스라서 뭐 여기서 만든 이런 클래스랑 다를 바가 없는데 얘는 이런 이제 attribute가 없어요. 속성이 없어요. 필드? 여기선 필드가 맞겠네. 필드가 없어요. 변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method밖에 없어요. Object 안에는. 그래서 이런 거 잘 보시면 아, 뭐 equals라던가 clone이라던가 뭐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찾아서 드릴게요. 이거 그 예전에 봤던 게 있는데 아, 이거 뭐요, 이거? 이런 거? Object class, Object class 이런 거 그냥 대충 보면 나오고. 그리고 지금 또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전에는 안 쓰던 get, set을 쓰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죠? Get은 무언가 이제 그 해당 변수 안에 값을 가져올 때, 객체 안에 있는 저장되어 있는 값을 가져올 때, 또 set은 그냥 말 그대로 세팅해 줄 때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롬복을 쓰지 않는다면 여기다 그냥 하나같이 다 만들어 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만큼을. 그래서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원래는 소스에 보시면 generate getter and setters 아, 이미 있다고 뭐라 하네. 그러니까 얘네가 만약에 없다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getter and setter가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예전에는. 그러면 롬복 쓸 때랑 모양 차이가 없죠. 그죠? 이걸 대체할 수 있는 기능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냥. 지가 알아서 만들도록. 그래서 이거 왜 쓰냐면 그냥 간단히 말해서 이거 지금 다 private이잖아요. 접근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객체 하나 만들면은 어차피 private 변수라서 밖에서 접근이 안 돼요. Public이 아니잖아요, 얘는. Public 또는 protected, protected도 뭐 부모 자식 빼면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직접, 그러니까 외부에서 직접 접근을 막는 거고 값을 함부로 바꾸거나 뭐 또는 뭐 수정하, 그러니까 가져와서 훼손을 하는 경우가 없도록 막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private 다 붙여야 되는 거고 롬복을 사용하는 거고 getter setter는 외부에서 접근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외부잖아요. 어디 갔어? 이런 거.
직접적으로 접근을 안 할 수 있도록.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 이것도 뭐 그냥 Java get set 이런 거 쳐보시면은 뭐 많이 많이 나와요. Getter setter라고 쳐도 되고 get set로만 쳐도 되고 이런 거. 얘는 한번 좀 보시고 그다음에 뭐 하려 그랬지? 이거다. 그죠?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러면 상세보기 또는 위에 거랑 경우가 같네요. 그죠? 상세보기면은 그 해당 객체 나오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string 나오면 되는 거니까 위에서 했던 object로 처리를 해주면 둘 다 가능해지겠네요. 이렇게요. 하, 이거는 그냥 get article 이렇게 갑시다. 대신에 얘는 뭐 새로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id 정도만 알아도 될 거고. Get article, get article 겹치네. 얘 액션이니까 그냥 뭐 액션 이 정도. 얘는 액션 method고 쟤는 서비스 method니까 일단 이렇게 처리해놓고 존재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도 필요 없네. 그냥 보여주면 되겠네. 근데 존재하지 않는다 또는 article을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Get article, articles 하면은 얘는 이제 1번부터 10번까지 다 들어있는 건데 여기서 id는 5번 글 하면은 얘만 딱 가져오는, 그리고 id 뭐 15번 글 하면 이런 거 없다. 둘 다 가능해지는 거죠. 지금 되게 간단한 예시로 글 만들고 테스트 데이터 만들고 글 하나 작성해 또 글 삭제, 수정, 리스트 그리고 디테일까지 create, read, update, delete 다 했네요. 네. 요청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얘는 반응하는 그 경로가 달라진다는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전에 했던 내용들도 많이 들어있고, 네, 그냥 방식만 이렇게 쓴다, 이렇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방식만 달라진 거지 개념이 달라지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지금. 왜냐면 똑같이 ArrayList 쓰고 있고 이거는 예전에 쓰던 건데 심지어. 네, 한 요 정도?
뭐라 했지? 게시물.